안녕하세요, 코코입니다. 오늘은 얼티밋 챔피언까지 가볼 생각인데요. 그래서 써볼 덱은 바로 이 자해로자입니다. 그럼 바로 경기 보시죠. 이 자해로자는 생각보다 무겁기 때문에 일반 로자와 달리 천천히 빌드업 해가면서 운영해줘야 됩니다. 일단 상대 해골통 확인했고요. 해골통이면 로훈 있는 덱일 가능성이 되게 크죠. 고갱까지 빠졌고 이러면 기다려줄게요. 지금 코스트가 다 높은 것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대기해주다가 상대 해돌 꺼내서 바통으로 수비해주고 로훈 꺼냈으니까 한쪽 아처퀸으로 꽉 막을 준비합니다. 아처퀸을 놓고 이제 반대쪽 로훈을 자이언트 해골이죠. 자이언트 해골로 다 어그로 끌어주면서 아처퀸과 함께 빠르게 녹여줍니다. 상대 능광이고 이거는 로자 안 들어가고 파볼만 로켓병 잘라줄게요. 상대 스킬을 썼고 왼쪽 능광은 이제 낚시꾼으로 막고 오른쪽 스킬 써줄게요. 스킬 이게 0.5 길어진 게 생각보다 체감이 엄청 되더라고요. 굉장히 좋아졌고 현재 리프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아처퀸이. 이거는 오른쪽 로자 들어가면서 왼쪽은 일스로 하나 막아줄게요. 이렇게 들어간 이유는 이제 상대 고블린 갱이랑 고블린이 다 빠졌기 때문에 심지어 능광도 폐 없는 상황이었죠, 상대. 그래서 로자 찔러줬고 해돌은 과감하게 맞아주면서 로훈 수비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러면 교환해서 제가 이득 봤죠. 코스트도 제가 조금 더 많을 겁니다, 분명. 상대 뒤에서 능광 뽑았고 이거는 아처퀸 쪽에 자에 힘 실어 줄게요. 해골통은 또 일스로 한번 막아주고 이거는 바로 그냥 로자 푸시하면서 또 감돌이 맞아주면서 능광만 맞아줍니다. 낚시꾼까지 뽑을게요, 이건. 근데 파보를 썼기 때문에 왼쪽은 아처퀸 스킬 쓰고 오른쪽은 바통만 굴리면 되죠. 이러면 수비는 적당히 맞아주면서 잘했고 또 공격은 이제 잘 들어갔죠. 왼쪽 킹타워 열어주고 자이언트 해골 가운데 뽑아주면서 다 어그로 끌어줍니다. 감돌이 쓰고 이건 파볼 바로 날려줄게요.
이러면 수비 깔끔하죠. 자이언트 체력 많아진 것도 굉장히 효과가 크기 때문에 좋고, 이거는 로자 넣고 일스 넣고 바통 놓으면 한 대 때리죠, 무조건. 이러면 게임이 끝납니다. 그럼 바로 다음 경기 보시죠. 다음 경기 들어왔고요. 이 자해 로자는 처음에 패 기다려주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다리는 걸 모르기 때문에 시간 좀 뻑이다가 감돌이 내줄게요. 지금 내주고 상대 바바리안, 그리고 자해 로자 스펠을 이제 지진, 파볼, 번개 선택해서 쓸 수 있는데 저는 이제 파볼이 제일 맞는 것 같아서 파볼로 쓰고 있습니다. 상대 바바리안의 미니언이면 라반가요? 그냥 바로 로자 넣어줄게요. 스파키는 예상을 못했는데 이번 수비를 잘해야겠네요, 이거. 하지만 자해가 있기 때문에 스파키 상대로 유리합니다. 이거는 상대 기다리는 거 붙이는 거 기다렸다가 자해 놓고 낚시꾼으로 자고 킹타 열어주면서 바바리안 통 스파키 한 대 맞으면서 오케이, 이 정도면 잘 막은 겁니다. 타워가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 정도면 수비한 것만 해도 정말 잘한 거고, 상대 미니 페카의 바바리안의 스파키, 심지어 미니언이기 때문에 로자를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정제소 파볼로 견제해주고, 그리고 상대의 스파키를 뽑았을 때 자해를 먼저 내면 안 좋고 아처키는 이렇게 같은 방향에 놓고 상대 스파키가 때리기 전에 스킬 쓰면서 앞에 병력 조금 빠르게 제거하면서 자해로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이런 플레이가 중요합니다. 지금도 이렇게 하죠. 이러고 바통 굴리고 일스까지 놓으면서 스파키 차징 한번 끊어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스파키 수비 하면 됩니다. 이거는 아처키 스킬 바로 쓸게요. 상대 바바리안 나오겠죠? 역시 나왔고, 로자를 들어갈까 했는데 상대 스파키가 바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참아줬고, 스파키 나왔으니까 반대 방향에 미니 페카 예측해서 낚시꾼 놓고 상대 미니언까지 예측해서 그냥 아처킹까지 넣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건 버티기만 하면 이기죠. 일스 놓고 감돌이 놓고 미니 페카랑 미니언만 어그로 끌어주면 시간 끝나서 이깁니다. 그럼 바로 다음 판 보시죠. 사실 로자라서 킹타워 깨워지는 게 살짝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깨워지는 것보다 안 깨워지는 게 좋으니까 일스 넣고 바통까지 굴려주면서 상대 까다롭게 할게요. 상대 감전 확인했고, 역시 저는 기다리는 걸 모르기 때문에 감돌이 그냥 갈라줍니다. 또 스파키인데, 아까 말씀드렸죠. 스파키 상대로 아처퀸 같은 방향에 뽑으면서 스파키가 때리기 전에 스킬 쓰고 그러면서 자해로 어그로 끌어준다. 오케이, 이러고 조금 맞더라도 이런 식으로 수비해야 합니다. 오케이, 이러면 수비 처음에 손해본 것 치고는 잘했죠. 오케이, 이제 상대 스파키인 걸 확인했으니까 유닛들 조심스럽게 뽑으면 됩니다. 스파키한테 먹히면서 들어가지 않게 분노 화살 감전 확인했고, 이러면 아처퀸이 프리하죠. 오케이, 이러면 그냥 로자 넣어줄게요. 상대 미니페카 뒤늦게 나왔고, 이러면 로자 꽤 많이 때렸어요. 이러면 이득 많이 받고, 이걸 바로 들어와? 이거는 자해로 한번 몸빵 해주고 킹타워 열게요. 이거는 자해 하나로 안되기 때문에 바통에 오케이, 이러면 엄청 깔끔하게 막았죠. 로자를 먼저 안 넣는 이유는 이제 상대가 스파키를 예측으로 낼 수 있기 때문에 로자를 좀 신중하게 놓은 거고, 이렇게 이러면 또 로자 많이 때리죠. 진화 로자기 때문에 미니페카가 붙기 힘듭니다.
오케이. 항상 스파키 막을 때는 같은 방향에 아처퀸 뽑고 자해로 어그로 끌고 일스로 한번 스턴 먹여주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상대도 아니까 반대쪽으로 하고, 그냥 반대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스킬 하나에 스파키가 먹히죠. 이거 바바리안 통으로 아처, 진화 아처 잘라주고. 오케이. 이러면 굉장히 잘 막았죠. 그리고 아이고, 이거는 오른쪽을 들어갔어야 됐는데 살짝 실수. 그래도 로자가 두 대 때려줬어요. 이러면 나쁘지 않죠. 또 아처퀸 뽑아놓고 스킬 쓰고 자해 몸빵 해주고 바통 한번 굴리면서 해주고 일스까지. 이걸 거의 공식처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 스킬이 또 돌죠. 바로 써줍니다. 리플을 쓰다가 아처퀸을 이제 쓰다 보니 이제 스킬 쿨이 굉장히 짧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짧기도 하고요. 일스 또 놓아주면서 스턴 한번 해주고 상대 맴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처퀸 그냥 뒤에 뽑아줍니다. 오케이. 이건 그냥 로자 넣으면 끝났죠. 하고 스킬 눌러주면 파벌까지 써주고 이러면 게임이 끝납니다. 바로 다음 판 갈게요. 자, 얼챔 승급전인데 상대분은 한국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렉트로 스피릿이 이제 로자 쓸 때 킹타워 깨워줘도 거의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안 깨워져 있는 게 좀 더 유리하니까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줍니다. 상대 실수했고 저렇게 실수를 유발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는 기다리는 걸 잘 못하기 때문에 역시 감돌이 갈라주고 상대의 발키리에 얼정의 통나무면 호도끼일 가능성이 커 보이네요. 아니면 석궁? 죄송합니다. 이건 낚시꾼으로, 이건 상대가 잘했긴 했지만 상대 발키리가 빠진 시점이거든요. 이때 무리해서 낚시꾼을 토네이도로 끌었는데 이거 로자 들어가면 데미지 많이 넣을 것 같아요. 고블린이 아니고 가드? 이건 좀 말이 달라지는데 이게 가드가 바통을 굴려도 쉴드가 안 바뀌어지기 때문에 가드가 더 불리한 것 같아요, 고블린 때보다. 하지만 여전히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로자가. 이거는 기다려주다가 오케이, 상대 이러면 감돌이가 한 대 때리죠. 아처퀸 반대쪽에 뽑아주고 상대 로켓 썼으니까 피 많은 쪽으로 뒷로자 한번 해줄게요. 이러면 로자 쪽으로 도끼맨 발키리 다 빠지겠죠? 오케이. 바통에 일스까지 놓으면서 쉴드 벗겨주고 낚시꾼으로 킹탕 열리나? 아이고, 상대 진화 발키리. 이거는 로자를 안 들어간 이유는 이제 로켓을 상대가 쓸 수도 있었기 때문에 로자를 안 들어갔고 신중하게 해줍니다. 이러면 발키리가 나오겠죠? 왼쪽에 바로 스킬 써서 발키리 제거해주고. 오케이, 스킬 쿨이 상대 아스가 14렙이었나 보네요. 이제 보니까 도끼맨 끄는 거 아주 좋고, 이러고 반대쪽으로 로자 갑니다. 이게 한쪽으로 찌르면 잘 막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찔러줘야 됩니다. 호도끼 상대로. 상대 오른쪽에 코스트를 뺐기 때문에 왼쪽 잘 붙었죠. 이거 아주 좋고, 상대 이런 발키리로 막겠죠. 호그로 오그로. 하지만 아처퀸 스킬 DPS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호그 한 방에 없애줬고, 그냥 바통 굴리면 게임이 끝나겠죠. 상대 토네이도도 뺐기 때문에. 이렇게 얼챔 달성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코바.